얼음을 이렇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쓸데없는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닭이 먼저일까요? 달걀이 먼저일까요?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 쓸데없게 먹어볼 음식은 바로 이 불닭볶음면입니다. 여러분들 이 불닭볶음면 어떻게 드세요? 보통 그냥 이렇게 열어서 뜨거운 물을 여기 안 표시선까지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뜨거운 물을 붓고 한 4분 정도를 기다려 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4분이 지났고 물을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물을 버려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드세요? 그 다음에 그냥 뚜껑 뜯어서 이 소스들을 넣어주죠. 그 다음에 여기까지 계속 똑같아요. 그냥 비벼줍니다. 네, 이렇게 다 비벼줬습니다. 여기까지 똑같죠? 불닭볶음면을 어떻게 쓸데없게 먹을 것이냐. 솔직히 이렇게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는 뜨거우면서도 맵잖아요. 근데 매운데 뜨거우면 더 맵잖아요. 그래서 좀 매운 거를 좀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좀 버겁잖아요. 먹고 나서 우유 마시고 물 마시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매운 걸 좋아하고 잘 먹기 때문에 그냥 이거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먹어보지 않고 쓸데없게 아주 이 얼음물에 한번 씻어서 먹어볼 겁니다. 불닭볶음면을 들고 얼음물에 넣어주겠습니다. 오, <laughs> 얼음물에 이렇게 소스가 많이 씻기는 모습이 보이죠? 자, 이 정도 씻어줍니다. 그리고 덜어서 그릇에 옮겨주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하나도 안 매워요. 하나도, 소스가 다 덜어져서 하나도 안 매워졌고 얼음물이기 때문에 엄청 시원해요. 근데 라면을 원래 그 비빔면 같은 거를 원래 찬물에 헹궈서 이제 소스 뿌려 먹잖아요. 그러면 이제 찬물에 헹구게 되면은 면발이 되게 쫄깃해지고 막 탱탱해지고 막 그런단 말이죠. 약간 지금도 얼음물에 담가서 먹으니까 매운맛은 싹 사라지고 면발이 되게 차가우면서 되게 쫄깃해요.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왕창 집어가지고 그냥 넣어줘요. 들어서 되게 저절로 웃음이 나는데요? 먹으면서 웃음이 나는 거 보니까 확실한 거는 이렇게 먹으면 행복할 수 있다. <laughs> 어이가 없어서 웃는 게 아니라 먹으면 행복해. 막 뭔가 알 수 없는 행복이야. 현타 아니에요. 현타 아니고 더 한번 먹어볼게요. 또 한번 왕창 집어서 다 넣어버릴까? 네, 다 넣어버려. 그냥 다 넣어버려. 이렇게 다 넣어줬습니다. 얼음물에 다 넣어줬고 뭔가 되게 그거 같잖아요. 약간 냉짬뽕? 약간 차가운데 매운 거, 냉짬뽕 같은 그런 국물을 먹어볼 생각도 했어요. <laughs> 이 물을 먹어볼 생각도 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섞어주고.
<laughs> 와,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공감할 텐데 엽떡 같은 뭐 맵기가 조금 있는 거, 그런 거를 먹을 때 매운 거를 잘 못 먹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이런 차가운 물에 이렇게 씻어서 먹잖아요. 그런 거를 보면서 아, 저렇게 먹어도 맛있을까? 저렇게 먹어도 맛있나 보다. 잘 먹거든요, 이렇게 씻어서. 아, 저 사람들한테는 저런 게 맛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맛없었네. <laughs> 맛없게 먹은 거네, 그 사람들. <laughs> 맛이 하나도 안 나. 하지만 이렇게 씻어 먹어봄으로 해서 매운 걸 못 먹는 사람들이 이렇게 씻어 먹는 그런 맛을 느낄 수 있고, 이제부터는 이제 공감할 수 있잖아요. 아, 얘가 이렇게 먹는 맛은 이런 맛이겠구나. 아, 얘가 그렇게 먹었던 건 그랬겠구나. 이렇게 하면서 공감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. 이게 맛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공감 능력을 하나라도 얻었으면 좋은 거예요. 그쵸? 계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먹는데 왜 자꾸 웃음이 나지? 아주 놀라운 맛입니다. 네, 이렇게 젓가락에 아무것도 안 걸리죠? 진짜 다 먹었습니다. 한번 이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요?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솔직히 먹고 싶진 않아요. <laughs> 먹고 싶진 않은데 제 계획엔 없었는데 궁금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은 이렇게 불닭볶음면을 쓸데없게 먹어봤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이 면발을 차가운 물에 씻어서 먹으니까 쫄깃해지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. 쫄깃해지고 조금 뭔가 탱탱해지고 그런 면발이 좋아지는 것은 있었으나 이런 매운맛을 다 씻어내니까 온전히 느끼기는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다음으로 매운 걸 못 먹는 분들이 항상 이렇게 씻어 먹을 때마다 어떤 맛일지 궁금했단 말이죠. 근데 이제는 알게 됐어요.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씻어 먹는 걸 보면 아, 저런 맛이겠구나, 아, 그렇게 느끼겠구나 이러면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공감 능력을 한층 더 키우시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불닭볶음면을 얼음물에 씻어서 드세요. 오늘도 쓸데없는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쓸데없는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